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일곱째 달 보름날에도 거룩한 모임을 열고 생업을 돕는 일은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이레 동안 주 앞에서 절기를 지켜라. 제물을 불에 태워 나 주를 향한 향기로 기쁘게 하는 번제를 바쳐라. 소 곧 수송아지 열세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열네 마리를 바치되 다 흠없는 것으로 바쳐야 한다. 이와 함께 기름에 반죽한 고운 밀가루를 곡식제물로 바치되 열세 마리의 수송아지에는 수송아지 한 마리마다 십분의 삼 에바씩 바치고 숫양 두 마리에는 숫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이 에바씩 바치고 열네 마리의 숫양에는 숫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 에바씩 바쳐라. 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바쳐라. 이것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거기에 딸린 곡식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 외에 따로 바치는 것이다. 둘째 날에는 소 곧 수송아지 열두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열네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바쳐라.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과 함께 바치는 곡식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은 제각기 그 짐승 수효에 따라 규례대로 바쳐야 한다. 또 숫염소 한 마리는 속죄제물로 바쳐라. 이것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거기에 딸린 곡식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 외에 따로 바치는 것이다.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열네 마리를 흠없는 것으로 바쳐라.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과 함께 바치는 곡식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은 제각기 그 짐승 수효에 따라 규례대로 바쳐야 한다. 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바쳐라. 이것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거기에 딸린 곡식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 외에 따로 바치는 것이다. 아멘. 이십구 장 십이 절부터는 초막절이라고 부르는 장막절 절기는 지키는 것에 대해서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 절기는 수장절이라고도 알려진 추수절기인데요. 무교절이나 칠칠절과 마찬가지로 이 절기는 이스라엘의 모든 남성들이 성소에 나와 기념해야 했습니다. 당시 한 가정을 대표하는 의미로 쓰인 표현이기 때문에 모든 남성들이 기념해야 했다는 말은 남성들만 기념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온 가족이 성소로 갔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 장막절 또는 초막절이라는 명칭은 이스라엘 자손이 이 절기 중에 머물렀던 임시 거주, 주거지, 곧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셨을 때 그들이 살았던 광야에서의 거처의 형태에서 유래한 단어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약속의 땅에 들어간 뒤에도 이 장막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의 은혜로운 공급자이실 뿐 아니라 권능 있는 구원자이심을 상기시켰고 이것을 자녀들에게도 시청각 교육으로 가르친 것이죠.
추수절기라는 말은 한참 추수할 때 지키는 절기라는 의미가 아니라 모든 곡식을 수확하고 나서 거둔 곡식을 저장한 후에 지키는 절기라 하여 수장절이라고도 했습니다. 오늘날의 추수감사절과도 그 시기와 의미에 있어서 유사하죠. 일 년 동안 농사지은 곡식을 수확하는 기쁨이 얼마나 컸을까요? 수확한 곡식을 창고에 저장하면서 저마다 이런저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 수확한 양에 따라 다음 수확기에까지 얼마나 풍족하게 먹고 살 수 있을 것인가? 여분이 있다면 그것으로는 무엇과 교환해서 살까 하는 생각을 했겠죠. 저마다의 그 소유로 인하여 부푼 마음을 품었을 바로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수장절, 장막절을 지키라고 명하십니다. 일 년 중 모든 것이 가장 풍성한 그때 장막절, 즉 그들의 조상들이 광야에서 장막을 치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중 창고에 들인 것도 없었을 때, 정착하여 창고를 짓지도 못하고 농사를 짓지도 못했을 그때도 하나님께서 하루도 굶기지 않으시고 그 은혜로 돌보시고 채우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신 것이죠. 그것도 장막절 주일 예배 이렇게 칭해서 한 번의 예배로 기념한 것이 아니라 모든 생업을 멈추고 일주일간이라 계속되는 제사를 드리며 기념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하는 매일의 제사가 다르고 양이 다르고 방법이 달랐습니다. 그들은 일주일간 이 장막절을 기념하고 예배하면서 그들의 시선이 그들의 소유가 아니라 또 그들의 하나님께로 시선을 다시 돌릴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그들이 쌓아둔 곡식이나 큰 창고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모든 것을 채우시고 돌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다시 마음에 새기는 기념으로 삼은 거죠. 그리고 반복되어 나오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것들 중 하나는 흠없는 제물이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흔히 완성, 완성이나 완벽함을 상징하는 숫자 칠과 연관된 숫자들입니다. 장막절은 일곱째 달에 칠 일 동안 거행되는 기념일이었어요. 다양한 짐승 제물들도 칠로 나눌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수송아지 칠십 마리, 숫양 열네 마리, 어린 양 구십팔 마리, 숫염소 일곱 마리. 흠없고 완성된 그리고 완전한 마음으로 장막절을 하나님 앞에서 지낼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팔복 중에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했는데요. 다음 다른 본문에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도 되어 있습니다. 물론 물질의 많고 적음에 따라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집중되고 간절한가 하는 것에 영향을 받기 쉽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고 넉넉히 채우시는 분이시지만 때로는 넉넉한 물질로 인해 하나님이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 이것에 대한 우리 마음과 시선이 흐려진다면 그것은 그 소유로 인해 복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복을 잃어버린 사람과 같죠.
오늘 우리는 무엇으로 넉넉한지, 그리고 우리 뱅크 어카운트라는 창고, 인맥이라는 창고, 튼튼한 직장이라는 창고 등 다양한 믿을 만한 구석으로 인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바래지고 가리워지고 있진 않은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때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으로 우리의 창고가 넉넉하고 부족함 없이 차올랐다고 느낄 때 하나님은 바로 그 순간에 우리에게 장막절을 지키라고 명하실 것입니다. 잠시 마음을 내려놓고 나에게 온전히 완전하게 시선을 고정해라. 내가 공급자이다. 내가 주인이다. 언제나 너를 돌보는 이는 바로 나다. 라는 그 음성을 주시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늘아버지께서 너무도 좋은 아버지셔서 모든 것을 채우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 든든함과 기쁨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놓고 놓치지 않고 사시는 날 되실 수 있기를, 무엇보다 우리의 영적인 장막절을 잘 지키는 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오늘 저희도 저희의 장막절을 지키겠습니다. 숨겨둔 채 의지하고 있는 여러 가지 창고로부터 시선을 옮겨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시선으로 오늘을 살게 하옵소서. 그 은혜를 기억하고 주님의 손길을 기억하고 동행하심을 기억함으로 오늘 주어진 하루를 그리고 우리의 남은 삶을 진정한 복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